Bonjour à tous! 안녕하세요. 시원스쿨 프랑스어 대표 강사 지니입니다. 한눈에 보이는 프랑스 문화 지금부터 시작할게요. 오늘은 네 번째 시간입니다. Chapitre 4. 오늘의 배울 내용은요, 지역별 특징 마지막 세 번째 시간입니다. 들어가 볼게요. 오늘은 남부 쪽으로 한번 가볼 거예요. 지난 시간에 두 번 강의에 걸쳐서는 북쪽 살펴봤었죠. 오늘은 남부로 내려갑니다. 자, 먼저 오늘 볼 첫 번째 지역은요, 프로방스-알프-코트다쥐르라고 하는 좀 이름이 긴 지역입니다. 이 지역은요, 이 지역의 chef-lieu는 마르세유라고 하는 도시입니다. 이 지역은 여러분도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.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바다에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휴가로 많이들 놀러가는 곳이기도 합니다. 자, 이 지역에 가시게 되면 니스 카니발을 즐기실 수가 있어요. 이 지역에 속해 있는 도시 중에 하나가 니스라고 하는 도시거든요. 자, 이 Carnaval de Nice 한번 살펴볼게요. 여기 보면은 매년 2월에 열립니다. 매년 2월마다 열리는데요. 2주 동안 열리고요. 이 2주에는 총 3번의 주말이 낀 2주 동안 진행이 됩니다. 자, 한번 살펴볼게요. 영상으로 만나봅시다. 이렇게 다양한 퍼레이드들도 하고요. 그리고 공연들도 하는 굉장히 큰 축제입니다. 이 카니발 하는 기간에 니스에 놀러 가신다면 한 번씩 참석해 보는 것도 좋겠죠. 자, 그 다음 이 지역은 굉장히 많은 축제와 행사들이 있는 곳이에요. 아까 니스 카니발이 있었다면 두 번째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칸 영화제가 바로 이 지역에서 열립니다. 칸이라고 하는 도시가 요 지역에 포함이 돼요. Festival de Cannes. 요 페스티벌은요, 매년 5월에 열리게 되는데 12일 동안 진행이 됩니다. 많은 배우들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겠죠. 자, 그 다음은 또 아비뇽 페스티벌 또한 열립니다. 아비뇽이라는 지역 또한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Festival d'Avignon은요, 매년 7월에 열리게 되는데 종합예술축제예요. 원래 예전에 아비뇽에서 열리는 아비뇽 페스티벌은 연극 위주의 축제였지만 지금은 좀 더 확대되어서 종합예술축제로 규모가 커졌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넘어갈 때는요, 바로 바다를 건너서 요 섬으로 한번 가볼게요. 꺽스라고 하는 지역입니다. 이 꺽스라는 지역의 chef-lieu는요, 아작시오라고 하는 도시예요. 자, 이 섬은요, 우리가 프랑스 여행을 가더라도 잘 모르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. 자, 그런데 프랑스의 가장 대표적인 섬입니다.
자, 이 섬은요, 나폴레옹 1세가 태어난 곳이에요. 그리고 사진을 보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너무나 아름답죠. 바다 색깔도 너무 예쁘고요. 진짜 예쁜 곳입니다. 그런데 이 지역에 가게 되면은 프랑스어도 물론 통하긴 하지만 코르시카어, 이들만의 언어를 사용을 합니다. 자, 코르시카어 어떤 언어인지 한번 들어볼게요.
Salute à tutti, mi chjamu Stefanu è sò natu in Corsica, induva sò crisciutu.
자, 지금 들어보니까 이게 프랑스어인가? 이탈리아어인가? 좀 헷갈리신 분들 있을 거예요. 자, 이 언어는요, 프랑스어보다는 이탈리아어와 더 유사합니다. 이 섬 같은 경우는 이탈리아와도 굉장히 근접해 있기 때문에 프랑스 문화보다는 이탈리아 문화를 더 갖고 있는 지역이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. 자, 그리고 이 지역에 놀러 가게 된다면은 우리가 보통 다른 지역을 놀러 갈 때는 차가 없더라도 그냥 대중교통 타고 이용을 할 수가 있지만 이 지역은 차가 있어야지 편하게 이동을 하고 여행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 지역 가시게 되면 렌트카 꼭 빌리셔야 돼요. 그 다음으로는 왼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. 누벨아키텐이라고 하는 région입니다. 자, 이 région은요, 원래 푸아투-샤랑트, 그 다음 리무장, 아키텐 이렇게 세 가지 지역으로 분리가 되어 있었지만 지금은 하나의 누벨아키텐으로 통합이 되어 있습니다. 이 région의 chef-lieu는요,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보르도라는 도시입니다. 자, 이 보르도 하면은 당연히 와인으로 많이 알고 계시겠죠. 이 지역 가시게 되면은 모두들 와인 투어 하러 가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. 자, 와인 투어 하게 되면은 뭐 포도 재배지도 보게 되고 포도가 어떻게 와인으로 바뀌는지도 볼 수 있고 그리고 각 와인들의 시음도 해보실 수가 있는 좋은 경험이 될 겁니다. 자, 그런데 와인 투어 가기 좋은 곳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 바로 생트밀리옹이라고 하는 지역이 있어요. 이 지역에 가시게 되면 여러 군데의 와이너리가 있기 때문에 와인 투어하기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유명한 와인들도 굉장히 많고요. 그런데 하나 주의하실 거, 그냥 무작정 나 와인 투어하러 갈 거야 라고 와이너리 찾아서 가시면 안 되고요. 미리미리 인터넷으로 예약하고 가셔야 합니다. 자, 기억해 두세요. 자, 그리고 이 지역은 아무래도 보르도 와인이 유명하기 때문에 보르도 와인 페스티벌이라는 것도 개최를 합니다. 이 와인 페스티벌은요, 매년 열리는 건 아니고 2년마다 6월에 열리는 페스티벌입니다. 이 페스티벌 가시게 되면은 다양한 와인 또한 시음해 볼 수가 있겠죠. 자, 그 다음으로는 오늘 마지막으로 지역들은 다 살펴봤고요. 단어, 프랑스어 몇 가지만 더 알려드릴게요. 자, 아까 봤던 남부 쪽 지역에 가시면은 뭐 니스라든지 깐느라든지 여러 가지 축제와 페스티벌들이 있었어요. 축제는요, 프랑스어로 fête, fête. 그 다음 카니발은 carnaval, carnaval. 그 다음 세 번째, 아까 꺽스라고 하는 지역은 섬이라고 했었죠. 섬은요, île, Île. 그 다음 마지막 보르도의 유명한 와인. 와인은 프랑스어로 vin, vin 이라고 합니다. 이 단어들도 잊지 말고 기억해 주세요. 자, 그러면 드디어 우리 지역편은 끝이 났습니다. 다음 시간부터는 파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Au revoir!